N에 대하여 y는 n이 <clears throat> 2차 함수 요 녀석과 만나는 나왔어요. 만나는 나오면 어떻게 하는 거죠? 두 식이 같다라고 놓고 접근해야죠. 근데 이 친구는 보니까 이거 바로 완전 제곱식으로 고쳐지네요. X 빼기 2의 제곱이잖아요. 그죠? 그리고 얘가 y는 n이니까 이렇게 써줄 수 있습니다. 그럼 이걸 풀면 어떻게 되죠? x-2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n이 되고요. 2를 이사시켜 주시면 x는 어떻게 되냐면 2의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n이 되는 걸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바로 x1, x2. 아, 그러므로 x1은 뭐야? 2 마이너스 루트 n. 2 마이너스 뭐야? 2 마이너스 루트 n이라고 하고 x2는요. 2 플러스 루트 n 하면 될까요? 그죠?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죠. 근데 그럼 이 친구가 뭐라고 했어요 지금? 오, 2분의 절대값 2 마이너스 루트 n 더하기 절대값 2 플러스 루트 n이요. 뭐라고요? 아이고, 자연수가 돼야 된대요. 얘가 자연수가. <clears throat> 그러면 얘네가 양수인지 음수인지로 구분을 지어야 되기 때문에 첫 번째로 2 마이너스 루트 n이 0보다 크거나 같은 경우를 해볼게요. 이거일 때 어떻게 됩니까? 이사시켜 주시면 2는 이렇게 되고요. 양곱이 할게요. 바꿔서 씁시다. n은 어떻게 되죠? 4보다는 작거나 같은 거야. 참고로 n은 자연수랬어 아까. <clears throat> 이거일 때는 얘가 그대로 벗겨지니까 저 식이 어떻게 되죠? 2분의 뭐야? 2 마이너스 루트 n 더하기 얘는 당연히 양수겠죠. 그럼 어떻게 돼요? 둘이 지워지니까 2 나와서 자연수 조건을 만족했네요. 그죠? 자연수. 즉 뭐가 된 거야? N은 요걸 만족하면 돼. 뭐가 될 수 있어? N이 가능한 건 1, 2, 3, 4가 가능합니다. 자, 그럼 이번엔 두 번째 뭐여야겠어요? 얘가 <clears throat> 어떨 때요? 0보다 작을 때겠죠. 이렇게 0보다 작을 때. 그럼 어떻게 돼요? 이게 반대가 되는 거니까. N은 크다. 뭐 4보다 클 때인 거야. 그러면은 이게 어떻게 되죠?
여기가 마이너스를 붙이고 나니까 이렇게 돼버리죠. 얘 둘이 지워지네요. 그럼 뭡니까? 루트 n이 돼버리네. 그게 뭐라고요? 루트 n이 뭐라고요? 자연수래요. 양곱이를 해봅시다. 양변 제곱해주면 자연수는, n은 뭔 거야? 자연수의 제곱꼴인 거지. <clears throat> 그럼 n이 가능한 친구들이 누가 누구 있을까요? 4보다 큰 수 중에서는 2는 안 되고 3, 그죠? 3의 제곱이 n이 될 수도 있고 또 누구도 돼. 4의 제곱도 가능하고. 그래서 어디까지 가능할까? n은 뭐라고 했어요? 아까 보니까 100 이하야. 얘는 뭐라고요? 100 이하라고. 100보다는 작아야 돼. 그럼 어디까지 가능해요? 보니까 10의 제곱까지 가능하네. 그럼 이거 몇 개야? 여기 10부터 3이니까 8개가 되죠? 그럼 여기 8개, 아까 여기서 4개. 둘이 더해주면 총 개수는 12개가 됩니다.